서울 사회적 경제 정책이 십 년 동안 굉장히 활발하게 이어져 왔는데요. 그 십 년 동안의 성과가 어떤지 같이 그런 정책을 펼쳐왔던 분들이 그 기록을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에 요 성과 공유의 서클을 좀 준비하면서 사실은 어, 서울시 사회적경제 백서에 이제 담았던 내용들을 좀 오프라인에서 나눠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었는데요. 어, 백서를 쓰면서도 그랬지만 서울시 사회적 경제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분들의 어, 노고와 그리고 노력과 헌신으로 이루어졌던 어, 과정이었던가를 좀 훑어봤었는데 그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하고 싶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고요.
십 년의 사회적 경제 정책들을 이렇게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많은 분들 만나가지고 얘기한 자리는 많이 있었지만 그런 얘기를 이렇게 공식적인 행사로 한꺼번에 모여서 얘기하는 자리는 거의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정말 아주 초기부터 관여했던 분들, 또 최근에 이제 결합했던 분들까지 어, 여러분들이 좀 모여서 얘기를 하니까 감회가 새롭고, 어, 그리고 몰랐던 부분도 좀 알게 됐고, 그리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같이 하다 보면 이제 부분적인 갈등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갈등들도 조금은 이제, 아, 이해하게 되는 굉장히 좋은 자리였습니다. 오늘 발간된 서울시 사회적 경제 이제 백서는 아, 이거를 상세하게 공유해도 되나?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정말 핵심적인 내용이 제대로 담겨져 있는 이제 책자입니다. 근데 이런 이제 좀 공공적으로 나온 책들이 그냥 만들어지기만 했지 실제로 잘 읽혀지고 공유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오늘 행사를 통해서 여기 있는 분들은 그런 내용들을 좀 맛보기를 좀 했으니까 어, 그런 내용들을 잘 좀 서로 공유했다가 나중에 겨울이라는 시기가 좀 지나면 이 정책이 굉장히 새롭게 꽃필 수 있는 귀중한 자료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어, 시점에서 또 다른 방식으로의 또 연결과 또 만남이 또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의 과정들을 잘 기록하고 다음으로 넘어갈 때 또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만남으로 여기 사회적 경제에서 함께 할 수 있기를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